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태민입니다. 웹드라마 사랑 기억에 머물다가 후속작 영화로 사랑 시간에 머물다로 개봉을 합니다. 어, 저는 여기서 민찬 역할로 나오고요. 민찬 역할은 자기애도 강하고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욕심도 많은 그런 매력적인 역할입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화 사랑 시간에 머물다는 오는 유월 이십칠일 수요일 Danaflix에서 개봉하고요. 웹드라마로 인사드렸던 전편보다 더 재밌고 풋풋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김태민이었습니다. 사랑 시간에 머물다 화이팅! DANAFLIX 화이팅!
그걸 알게 된 자의 슬픔, 분노.
설마 자네?
그 중에서 타임슬립에 대한 연구 자료 좀 찾아줘.
이 방법뿐이야?
이제 제발 나 놔줘.
그래서 운명인 거야.
타임슬립이라 미친 건가?